여러분, 오래 건강하게 사는 길 거창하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한 편만 따라오시면 내 발로 백 세까지를 위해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하면 되는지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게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서 우리 모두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움직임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두 발로 걷는 힘을 끝까지 가져가야 합니다. 이 힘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움직임과 주 일, 이 회의 의도적인 조금 힘든 운동이 함께 만들어줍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질병관리본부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주당 최소 백오십 분의 숨이 약간 찬 중강도 걷기 또는 칠십오 분의 조금 헉헉한 격렬한 활동을 권고합니다. 여기에 주 이 일 이상 근력 운동 그리고 넘어짐 방지를 위한 균형 운동이 꼭 들어가야 하고요. 일주일에 한 번 등산 같은 세게 하는 날을 섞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등산은 보통 격렬한 활동에 들어가니까 평일엔 편안한 걷기로 채우고 주말에 산에 한 번 오르며 심폐와 하체 근육에 오버로드, 즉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을 주면 체력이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다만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있으면 경사 완만한 숲길, 스틱 사용, 내려올 때 보폭 줄이기 같은 안전수칙을 꼭 지키세요. 그런데 백오십 분을 어떻게 나눠요? 가장 쉬운 답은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입니다. 꼭 연속으로 삼십 분이 아니어도 좋아요. 아침 십 분, 점심 후 십 분, 저녁 십 분 이렇게 쪼개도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에 자가용 대신 한정거장 덜 가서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일, 이 층만 오르기, 장 보러 갈 땐 카트 밀며 일부러 매장을 크게 한 바퀴 도는 것처럼 운동이 아닌 움직임을 하루 종일 흩뿌려 놓으면 에너지 소비가 크게 늘고 오래 앉아있는 시간이 줄어들며 전신 건강이 좋아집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상은 하루 육천 보에서 팔천 보 수준까지 걸음수가 늘수록 사망 위험이 뚜렷이 낮아지다가 그쯤에서 효과가 평탄해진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결국 무조건 많이 보다는 자주 움직이기, 이게 포인트예요. 근력은 따로 챙겨야 합니다. 주 이 일 상하체 큰 근육을 중심으로 편안하지만 마지막 이, 삼 회가 약간 힘든 강도로 팔에서 십오 회씩 이에서 삼 세트만 해도 충분합니다.
의자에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서기, 싱크대에 손 짚고 벽 푸시업하기, 고무밴드로 팔과 어깨 벌리기 같은 손쉬운 동작으로 시작하세요. 심장질환이 있어도 의학적 관리하에 하는 낮거나 중간 정도의 강도 저항 운동은 안전하고 유익하다는 근거가 많습니다. 다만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시기 전에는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통증이나 어지럼증 같은 경고 신호가 있으면 즉시 중단하세요. 자, 이제 잠입니다. 잠 푹 자야 인생이 개운하다는 <laughs> 말씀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권장 수면 시간은 육십오 세 이상에서 보통 일곱, 여덟 시간이 가장 적절합니다. 낮에는 햇빛을 쬐고 밤에는 조명을 낮춰 몸이 아, 지금 밤이구나 라고 알아차리게 해주세요. 가능하면 취침 여섯 시간 전부터 카페인은 피하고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잠들기 일 시간 전엔 멈추는 게 좋아요. 운동은 오히려 잠에 도움이 되지만 아주 격렬한 운동을 잠들기 한 시간 이내에 끝내면 오히려 뒤척일 수 있습니다. 저녁을 너무 일찍 먹으면 저혈당 때문에 잠이 안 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개인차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너무 늦은 폭식이 더 문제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예방과 수면의 질을 위해 주요 식사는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마치고 배가 고프면 우유 한 잔, 요거트, 견과류 소량 같은 가벼운 간식으로 마무리해보세요. 여기서 꼭 바로잡을 부분이 하나 있어요. 잠이 안 와도 누워만 있어라 는 조언은 지금은 권하지 않습니다. 이십 분 넘게 누웠는데 잠이 안 오면 불 끄고 그대로 버티기보다는 조용한 공간으로 옮겨 책을 잠깐 읽거나 호흡 명상처럼 몸을 진정시키는 활동을 하고 졸음이 오면 다시 누우세요. 침대는 누우면 잠드는 곳으로 뇌가 학습해야 해서 그렇습니다. 이 방법은 불면증의 표준 치료 핵심 원칙 중에 하나예요. 또 하나, 야식으로 소주 한 잔이 감기 오는 걸 눌러준다는 이야기는 확실히 정리합시다. 감기는 바이러스가 원인이고 추위나 피로, 그리고 실내 밀집 등은 감기에 취약해지게 만드는 조건이에요. 추울수록 바이러스가 오래 살아남고 콧속 온도가 떨어지면 면역 반응이 둔해져서 바이러스가 잘 증식한다는 연구도 있어요. 하지만 그 해결책은 술이 절대로 아닙니다. 술은 잠을 깨워요. 특히 렘수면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깊이 자지 못하게 하고 면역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감기 유행기에는 손 씻기, 마스크, 실내 환기, 예방접종, 그리고 따뜻하게 지내기가 기본이에요. 겨울철에는 실내를 십팔 도 이상으로 유지하고 따뜻한 음식, 음료로 체온을 지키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나이가 들어서도 에너지 넘치게 지내려면 뇌의 하고자 하는 마음을 자꾸 불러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스마트폰 기능을 배우는 것, 작은 텃밭을 가꾸는 것, 동네 도서관 프로그램에 신청해보는 것, 이런 도전들이 전두엽을 깨웁니다. 사회적 교류와 배움, 꾸준한 신체 활동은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는 수정 가능한 요인들로 계속 강조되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 업데이트된 랜셋 커미션 보고서는 신체 활동, 사회적 고립 완화, 청력 관리, 혈압, 혈당 관리 같은 생활 요인을 통해 인지저하 위험을 상당 부분 늦출 수 있다고 정리합니다. 혼자 끙끙보다 같이 움직이고 같이 배우기, 여기서 시작해보세요. 화를 잘 다스리는 법도 중요합니다. 화와 급성 스트레스는 심장에 급격한 부담을 줄 수 있고 공격성과 관련해 염증, 산화 스트레스 표지자가 높게 나온다는 연구들도 있어요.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숨을 길게 내쉬는 사칠팔 호흡 같은 긴 날숨 호흡을 이 분에서 삼 분만 합니다. 둘째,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깐만 하고 자리에서 물 한 컵 마시며 거리 두기. 셋째, 그 상황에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적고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을 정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화가 일으키는 모내 흥분이 가라앉고 관계의 상처도 줄어들어요. 잠들기 전엔 감사일기 한 줄을 권합니다. 오늘 좋았던 거 세 가지, 작은 게 손주가 전화했다. 반찬 가게 사장님이 먼저 인사해줬다. 를 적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감사 습관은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을 줄이고 주관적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비용도 부작용도 없는 최고의 수면 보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약 이야기. 약은 분명 필요합니다. 다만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약만으론 한계가 있어요. 이것만 먹으면 건강해진다, 피곤이 사라진다 하면서 약을 맹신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지만 가려워서 긁으면 상처가 반복되듯 위나 역류가 있는데 늦은 밤 폭식을 계속하면 약을 써도 재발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린 움직임, 수면, 마음 관리가 약을 줄이는 길이기도 해요. 약을 임의로 끊지는 말고 좋아진 수치와 증상을 바탕으로 주치의와 상의하여 한 단계씩 줄여가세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모두 기억하시기 힘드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칠, 이, 이 매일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됩니다. 오늘부터 이렇게만 해보세요.
자, 첫 번째 칠, 매주 칠천 보를 목표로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바로 무리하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약간 힘이 드는 정도까지만 걸으시다가 이, 삼 주에 한 번 오백 보씩만 올려보세요. 계단 한 층 더 걷기나 버스 한 정거장 걷기, 마트 한 바퀴 걷기 같은 생활 속에서 보태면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육십 세 이상은 육천에서 팔천 보가 장기 건강에 가장 효율적인 구간입니다. 두 번째 이는 주 이 회 근력 운동과 균형 운동을 해주시면 좋아요. 근력 운동은 간단하게 의자 앉았다 일어서기 아니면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 등을 팔에서 십이 회 정도를 연속으로 하시고 두 번 반복해 보세요. 균형 운동은 한 발로 서서 십 초 정도 버티는 것을 양쪽 팔 모두 두 번씩 반복하기. 그리고 걸을 때 뒤꿈치나 앞꿈치로만 백 보 정도 걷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이는 매일 햇빛을 이십 분 정도 받으시고 카페인은 취침 여섯 시간 전에는 마시지 말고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는 것입니다. 특히 이십 분 정도 누웠는데 잠이 안 오면 버티지 말고 자리에서 나와 조용히 책 읽기 후 다시 눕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보실까요? 경기 광주에 사시는 칠십사 세의 박철규 어르신은 무릎이 아파서 등산은 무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평소엔 평지 이십 분 걷기 후 의자 스쿼트 십 회를 두 번씩 하기. 주말에는 경사 완만한 숲길 사십 분을 목표로 바꿨습니다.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 끊고 저녁은 여섯 시 반에 간단히. 대신 아홉 시 반쯤 요거트에 견과류를 조금 곁들였죠. 그렇게 한 달 동안 실천하신 다음에는 밤에 두 번 깨던 게 한 번으로 줄었고 아침에 발이 가볍다며 환하게 웃으면서 얘기해 주셨어요. 감사일기는 손주 이름을 쓰는 걸로 시작했고요. 그렇게 건강한 습관을 지키다 보니 몸이 바로 답을 해준 겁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죠. 막상 해보면 정말 별것 아니지만 그 시작을 귀찮아서 시간이 없어서 혹은 다양한 핑계로 안 하게 되는데 정말 일단 일주일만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 그렇게 일주일 전과 후에 비교를 해보고 느껴보시면 오히려 하고 싶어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정리드려 볼게요. 두 발로 걷는 힘은 매일의 작은 움직임과 주 이 회의 근력과 균형 운동, 거기에 주 일 회의 조금 힘든 날을 만듭니다. 잠은 일곱에서 여덟 시간을 목표로 카페인 야식 조절, 못 자면 잠시 일어나서 휴식하기, 마음은 화를 잠깐 내려놓고 감사 한 줄로 마무리하기, 그리고 겨울에는 실내를 따뜻하게, 따뜻한 국 한 그릇으로 몸을 데우기. 이게 진짜 백세의 기술입니다.
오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니 심장질환이나 당뇨, 폐질환 같은 지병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강도로 조절하셔야 해요. 우리 시니어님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내용인데 어떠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